의자는요? 의자는 나 그거 샀어. 뭐, 뭐더라? 시디즈 티 오십. 박수 박수! 우후! 시디즈 티 오십. 오몽이 또 T야? 어? 에프 오십이 <laughs> 없더라. 이거 샀어요. 이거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? 아무튼, 아무튼 예뻐서 샀어. 티 오십. 너, 너 씨발 T야?
아니 좀 티 오십이 뭔가요?
아니? 반대로. 너 T발 C야? 너 <laughs> 어머나, 그건 그냥 욕이잖아. 미안해. 나 바꿔서 말한다는 게. <laughs>
나으리.
아니. <laughs>
나으리.
너 T발 C야를 바꿔서 말해야지?
지건 지건 찔래요?
이렇게 생각해가지고. <laughs> 어, 너, 너, 음, 음.
지건.
너 T발 C야를 바꿔서 말해야 된다가 디폴트가 돼버렸어. <laughs> 그냥, 그냥 욕을 박네. <laughs>